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기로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멤버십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제가 개인적으로 회사 일이 굉장히 지금 피곤해요. 회사에서 업무 외적인 일로 지금 많이 시달리다 옵니다, 요즘에. 그러니까 일 자체가 힘든 건 아닌데 그 회사에 제가 이제 노인들이 있다 보니까 노인들 중에 뭐 dementia가 있는 사람도 많고 치매가 있는 사람들도 많고 또 정신병이 걸리는 사람도 사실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나이 먹다 보면 이제 정신병과 치매와 이 굉장히 이 나이 먹어서 이제 confuse해지는 이런 것들이 구분이 잘 안 되는 상태가 되긴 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자기가 굉장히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사실이 아니죠. 근데 이제 경찰에 신고도 하고 변호사한테도 연락도 하고 그리고 이제 Fraser Health의 이제 감사 기관에도 또 신고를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수사기관에 지금 수사가 지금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근데 경찰도 두 번이 왔어요. 그 사람도 인터뷰도 하고 가고 변호사도 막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고 있고 <laughs> 그 감사를 이제 눈앞에 두고 있다 보니까 감사가 이제 굉장히 까다롭잖아요. 그래서 이거 업무 외적으로, 그러니까 평소에는 우리가 늘 일상적으로 하던 일들 자체가 이제 다 이거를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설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굉장히 피곤하죠. 저뿐만 아니라 매니지먼트도 피곤하고, 그리고 그 신고한 사람 담당 간호사가 이제 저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일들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일상이 지금 굉장히 피곤한 상태다. <laughs> 그래서 오늘도 아, 이거 방송을 해야 되나 뭐 싶긴 한데, 캐나다 살면서 저도 처음 겪는 일이에요. 많은 일들이 있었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대규모 조사는 아마 좀 처음인 것 같아서 굉장히 지금 일상이 좀 피곤하긴 합니다. 아, 네. 일단 제 얼굴이 좀 상태가 좀 맛이 가더라도 스트레스 받아서 살이 좀 찌고 있어요. 이겁니다. 아, 캐나다에서 성인이 되면 독립할 수 있나? 이제는 옛말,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소위 말해서 이제 20대, 특히 20대들이 옛날과는 다르게 굉장히 힘든 인생들을 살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 좀 살게 될 것 같다. 뭐 그런 얘기를 좀 하려고 했어요. 뭐 부동산이고 관련된 얘기는 아닌데 여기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모님 집에서 살래 하는 비율이 10년 만에 옛날에는 36%였는데 지금은 47%. 그러니까 거의 절반 가까이는 부모님 집에 살고 싶다. 그리고 학자금 부담도 가증스럽다. 아, 힘들어진다. 뭐 그런 얘기죠. 북미에서는 제가 옛날에 이제 영화를 보면은 제 아들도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했기 때문에 관련된 얘기긴 해요. 근데 옛날에 영화를 보면은 헐리우드 영화에서 20대 애들끼리 막 신경전 벌이고 막 말싸움 막 하다가 상대를 좀 되게 경멸하면서 하는 말 할 때가 막 여러 가지, 나는 직장도 뭐 좋고 막 서로 신경전 벌이다가 그 마지막에 야, 넌 아직도 부모님이랑 살지? 야, 부모님한테 안부 인사 좀 전해줘. 딱 이 얘기 하는 순간 상대가 표정이 확 일그러지면서 너무너무 자존심 상해하는 그런 영화를 몇 번 봤어요. 그러고 보면서 아, 이 10대들, 그러니까 이 북미에서는 그 고등학교 졸업했는데 그 너는 아직 부모님이랑 사냐, 이게 굉장히 어떤 좀 뭐라 표현해야 되나, 경멸스러움, 모욕을 줄 수 있는 말이구나. 그러니까 얘네는 고등학교 졸업하면은 따로 나가 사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순서기도 옛날엔 그랬죠. 근데 이게 힘들어지고 있다. 왜 그럴까? 당연히 이제 렌트가 너무 비싸요. 나가서 살려면 일단 렌트를 살아야 되는데 일단 애들 그 고등학교 졸업한 애들이 직장을 제대로 잡기가 쉽진 않죠, 요즘에. 그죠? 요즘에는 한국에서는 옛날에 무조건 대학교 졸업을 해야 인간적인 대우를 받고 사는 시대가 있었었는데 이게 점점 북미도 마찬가지잖아요. 점점 좋은 학교를 나와야 되고 전문기관의 어떤 교육을 받아야 좋은 잡을 잡고 있는 건 뭐 옛날 마찬가지겠지만 이게 점점 점점 좀 더 이제 트렌드가 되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직장 잡기 쉽지 않고 또 렌트는 너무 비싸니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부모님 집에 살 계획이다 얘기한 사람들이 의외로 알버타 지역이 딴 데보다 높고요. 퀘벡도 52%, 우리 BC가 45%입니다. 그래서 BC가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laughs> 동양 사람들이 더 많아서 이렇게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적다. 그리고 부모님한테 재정적으로 도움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도 29%에서 43%로 네, 아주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애들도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막 그랬었는데 아이들이 졸업해서 집에 같이 사는 게 직장을 잡더라도 개인적으로 좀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얘네들도 돈을 좀 모아야 되는데 얘네들이 만약에 렌트로 시장으로 나갔다. 그럼 얘네들이 정말 좀 괜찮은 집을 살면 한 달에 최소한 뭐 1,000불 이상, 그것도 누구랑 쉐어할 때 얘기인 거죠. 만약에 내가 돈을 좀 벌어서 괜찮은 데 산다. 그러면 최소한 1,500불. 그래서 2,000불 사이. 저도 아주 작은 스튜디오 룸인데 1,900불을 받잖아요. 물론 이제 새 콘도고 뭐 그 소위 말해서 역 바로 옆에 있고 뭐 그런 역 있지만 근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막 1,000불, 2,000불 막 이렇게 내면은 돈을 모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젊은 애들도 결국은 돈을 모아서 자기 집을 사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사이 동안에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이게 뭐 나쁘지 않다 생각은 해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 문제는 저는 이제 그 옛날에 제가 20년 전에 한 유학을 와가지고 살 때 보니까 사람들이 애들이 이제 집에서 돈을 받잖아요. 그 집에다는 당연히 뭐, 아, 룸 하나 따로 내가 렌트했고 뭐 학비는 얼마고 막 얘기했는데 그렇게 돈을 받아가지고 돈을 이제 아껴야 내가 이제 용돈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놀러 다니고 싶은데 여기 오면은 또 애들 또 차 빌려가지고 로키 산맥도 한 번은 무조건 가야 되고 미국 여행도 가야 되고 막 그러는데 돈이 부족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제일 쉽게 하는 게 그 이제 동거하는 거예요. 방 하나에다가 같이 살면서 그럼 일단 그 당시에도 그 렌트비가 가장 큰 비중이었기 때문에 줄이고, 그리고 학원도 풀타임 등록할게요 얘기해놓고서 파트타임으로 등록해놓고, 그러면 이제 한 달에 쓸 수 있는 돈이 확 많아지죠. 그런 애들이 흥청망청 쓰면서 막 놀러 다니고 그랬었는데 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만 <laughs> 어쨌든 근데 이제 거기서 또 동거를 하는 그 어떤 시점에서 쉽게 제일 사람들이 이제 남자애들 중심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근데 내가 가장 친한 어떤 친구하고 동거를 한다. 이것도 좋지만 여기 나와보면 뭐 여자애들도 뭐 다 따로 사는 거잖아요. 그럴 때 이왕이면은 여자친구를 사귀어서 같이 동거하는 게 훨씬 더 재밌었겠죠, 그죠? 뭐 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만. <laughs> 그래서 졸업을 해서 남자 여자가 어떻게 동거를 해서 그냥 생활비를 아끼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떤 좋은 선택일 수가 있는 거죠. 뭐 재미도 있고 재미도 있겠죠, 그죠? 그리고 돈도 아낄 수 있고 그런 어떤 시너지 효과, 같은 남자끼리 사는 것도 뭐 여자끼리 사는 것도 좋지만 이성끼리 살면은 좀 더 그 스파크가 튀기는 어떤 그런 시너지 효과가 있다 보니까 그런 동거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저도 이제 여기서 한국 많은 분들이 여기 있는 분들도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뭐 자유롭게 키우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를 비롯해서 그런 부분에서 좀 독립적으로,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도 많이 있을 거예요. 아마 뭐 종교적인 이유도 있을 수 있겠죠. 저도 좀 보수적인 편이어서 그런 부분은 좀 개인적으로 안 했으면 생각은 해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 내보내면은 그런 환경에 더 많은 이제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들거든요. 그게 물론 거기 상관없는 분들은 상관없는 얘기겠지만, 근데 또 하나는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 지금 여기 캐나다 온 사람들 중에 이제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이거는 너는 캐나다 왔으니까 이제 캐나다식으로 이제 살아라. 그러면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면 독립했으면 좋겠고, 당장 독립하기 쉽지 않으니까 그래도 학비는 좀 뭐 네가 벌어라. 그리고 이제 네가 할 용돈은 네가 다 벌어 써라. 근데 그런 거를 이제 굉장히 강하게 이제 몰아붙이시는 분도 이제 주변에서 얘기를 들었어요. 뭐 직접 본 적은 없는데 얘기를 들어본 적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애들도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한편으로는 그게 맞다고 생각이 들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우리 때를 생각해 보면 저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 이제 학자금을 다 대주셨고 <laughs> 대학 학비를, 그리고 집에서 저도 살다 보니까 용돈을 받아 썼죠. 물론 아르바이트도 가끔 친구들하고 노가다도 뛰고 이러면서 돈 벌긴 벌었는데 그 돈은 제가 다 썼고, 그죠? <laughs> 부모님 드리거나 뭐 그런 적은 없고. 근데 그렇게 따져보면 우리가 그렇게 우리는 도움받고 자라왔는데 아이들한테는 캐나다 왔으니까 뭐 그렇게 해라. 이것도 형평성이 좀 맞지 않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들어요. 사실은 뭐 개인적인 얘기긴 합니다만. 그래서 어쨌든 이제 요즘에 20대들은 독립하기가 참 옛날에 비해서 어려워졌다. 일단은 학비도 너무 비싸고 렌트비도 비싸고 취업도 어렵고 뭐 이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20대가 굉장히 좀 우리 세대보다도 어떻게 보면 좀 고통받는 세대가 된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두 번째는 팀홀튼이, 이 팀홀튼은 참 옛날부터 야, 이거 한국에 갖고 가면 대박인데 이거 이런 생각 안 해본 사람 없을 거예요. 그죠? 사실 팀홀튼은 어느 나라에 가도 대박일 텐데, 왜냐면 가격 싸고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마시니까. 근데 사실은 팀홀튼이 미국에 진출을 꽤 오래전에 했어요. 근데 크게 재미는 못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가격이 싸고 사람들이 봤을 때 좀 특별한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캐나다는 특별히 팀홀튼이 이제 Canadian 브랜드다 보니까 뭐 실제로는 아니에요. 이게 미국 사모펀드에 넘어갔고 브라질리언 사모펀드에 넘어갔고 여러 군데 전전하다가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제 브라질리언계에 있는 걸 아는데 미국 회사긴 하죠. 어쨌든 캐나다 회사가 아닌데 어쨌든 법적으로 보면 Canadian 회사기도 하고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뭐 사랑받는 브랜드다 보니까 뭐 굉장히 잘 되고 있는데 한국에 가나 미국에 가나 가격이 싸고 특별한 게 없다 보니까 크게 재미 못 보니 한국에 드디어 진출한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한국에서 진출하면 성공하려면 가격을 높여야 되지 않나. 여기는 가격이 싸서 사랑받지만 한국에 가서도 가격이 싸면 사람들이 좀 싸구려 커피 인식이 되는 순간부터 그 프리미엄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다들 그렇게 한국에 가면 가격을 높이는 정책, 프리미엄 정책으로 성공을 했으니까. 아직은 뭐 이 가격이 얼마인지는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뭐 이게 지금 이렇게 선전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한국에 이런 건물이 된다 이렇게 사업을 맡아서 하는 회사가 있긴 있겠죠. RBI 그룹의 라파엘 오도니치 뭐 회장은 뭐 한국은 커피를 많이 마시니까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새로운 브랜드가 들어오면 이제 아마 아수라장이 될 텐데 가격도 왜냐하면 수요가 높을 테니까 가격도 높으면 성공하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유학비가 뭐 굉장히 많이 든다고 해요. 그래서 야, 이 캐나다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하나의 큰 축복이 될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이 유학비가 학비 더하기 당연히 또 렌트비 더하기 또 생활비까지, 요즘 물가 엄청 비싸잖아요. 생활비까지 더하면 연간 5만 달러가 넘는다. 근데 이게 그나마 다른 나라에 비하면 싼 거죠. 싸지만 그래도 여전히 부담스러운 비용이 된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이거는 이제 제가 보다가 좀 <laughs> 대단하다 싶은 게 본 뉴스인데 1,800억짜리 뉴욕에 있는 아파트가 2년간 안 팔리다가 이제 드디어 가격 반토막이 났다고 합니다. 거의 2천억 가까이, 1,800억 가까이 지금 나왔었는데 이게 지금 930억에 나왔대요. 뭐 그래도 어마어마한 돈이긴 한데, 근데 이게 뉴욕 그 센트럴 파크에 정말 걸어서 뭐 한 2, 3분밖에 안 걸리는 대단한 건물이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보시면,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요거 건물 우리 영화 볼 때 많이 보지 않았나요? 그죠?
뉴스도 많이 나왔고, 근데 이게 가격이 떨어진 게 뭐 요즘에 상업 빌딩이 너무 비싸서 이제 대출이 너무 비싸니까 살 수도 없고 여러 가지가 문제가 있는데, 이게 너무 뾰족하고 길쭉하다 보니까 이 바람이 불면 이 건물이 흔들리는 게 너무 심하게 느껴진대요. 그래서 공포감에 사로잡히기도 하고, 그리고 이 고층 빌딩까지 물을 올리다 보니까 이제 물이 터져서 물이 누수가 되기도 하고, 그 안전 문제도 있고, 그런 여러 공포감의 어떤 그런 뉴스들도 있어서 사람들이 전혀 지금 선호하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무려 가격이 지금 절반이나 떨어졌는데, 위치는 정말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찾아보니까 여기 화살표 있는데 보이시죠? 이게 여기에 있는 빌딩인데, 여기 역세권이기도 하지만 이 센트럴 파크까지도 불과 뭐 2, 3분이면 걸어갈 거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야, 뉴욕에 정말 이런 가격이 뭐 절반 가격이 나온 것 자체가 너무 대단하다. 근데 2년 가까이 안 팔린다고 하니까 뭐 우리가 알 수 없는 또 다른 문제가 분명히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야, 이게 산 사람들도 뭐 손해를 보고 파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이런 것도 부동산에는 참 이런 문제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뭐 사실 다른 거 많이 있지만 오늘은 특별히 그냥 부동산의 좀 주변적인 이야기들 좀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